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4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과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또 자신을 변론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변론할 때에 본인이 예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고발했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자신도 똑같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또 죽이는 것을 찬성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오늘 본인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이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을 유대인들이 고발하죠. 그리고 매질도 하기도 하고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리고 전파하는 것, 이 이유 때문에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핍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에서 보았듯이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자신을 핍박할 때에 그들에게 분노를 품거나 그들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히려 최선을 다해서 기회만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기보다 그들에게 메시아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싶었어요. 사도 바울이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나도 전엔 저랬었는데.
미워하는 마음보단 더 긍휼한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변 사람들 보고 또 이웃들을 보면서 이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비판하고 또 판단하기보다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또 가족을 잃기도 하고 재정적으로 무너지고 가정도 깨어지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들을 판단해야 될까요? 비판해야 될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소망이시고 생명이시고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러한 삶을 살고 있어요. 원망, 불평 이런 것보다 서로를 사랑하고 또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증거했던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랑을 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 예수라는 찬양입니다. 제가 이 찬양 고른 이유는 우리가 어디 있든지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를 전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골랐어요. 이 찬양 같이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며 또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우리 자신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며 하나님이 높아질 수 있는 귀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